그땐 몰랐어. 비키니보다 먼저 끊긴 건 우정이었단 걸.
야, 너 뭐 하는 거야?
왜? 기분 나빠? 난 그냥 따라한 건데?
친구라도 이런 장난은 좀 심한 거 아니야?
이제 와서 나를 친구라고? 그럼 그때는 왜 친구 취급 안 했는데?
몇 주 전.
너 주희 맞지?
너 수진이 맞지? 자, 내가 너 올 줄 알고 사온 거야. 빨리 먹어봐.
아, 미안. 나 전분 알레르기가 있어서 못 먹어.
아, 그렇구나.
앞으로 잘 부탁해.
응, 그래. 빨리 들어와. 살 빼고 싶단 핑계겠지. 가식적이야. 전분 알레르기인 애는 처음 봐. 수진아, 내가 이번엔 에그타르트도 만들었거든. 이번엔 꼭 먹어봐.
웃으면서 전분 넣고 몰래 침까지 넣어 만드는데 그 순간 몸이 가렵기 시작하고 숨을 헐떡이더니 그대로 쓰러지고 마는 수진.
역시 구라였어. 뭐야, 진짜였어? 어, 괜찮아? 수진아, 지난번에는 내가 정말 부주의했어. 이번엔 너 생각해서 과일로 준비했어.
고마워. 난 괜찮아.
그럼 우리 사진 찍자. 이제 진짜 자매처럼 지내자. 응?
그날 밤
하하, 네 얼굴을 다른 사진에 합성해서 올려버리면 누가 내가 한 짓인지 알겠어? 하하.
어, 이건 좀 의외네. 사적으로는 꽤 방탕하네. 그렇게 짧은 치마 입는 이유가 있었구나. 남자애들 좀 낚으려는 거지?
이거 나 아니라니까?
누가 자기가 했다고 인정하겠어?
정말?
잠시 후
왜 뒤에서 누가 우리를 따라오는 것 같지?
설마 그럴 리가 없잖아.
고개를 돌리는 순간 죽을 힘을 다해 도망치고 간신히 문 앞까지 도착했는데
뛰어.
주희야, 문 좀 열어줘. 제발. 주희야, 나 어떡해.
내가 문 열어줄 것 같아?
주희야, 제발 빨리 좀 열어줘.
아가씨, 이제 어쩔 수 없지?
그 순간 남자친구가 나타나고
꺼져 새끼야.
너 두고 봐.
잠깐만.
이거 나. 난 널 친구로 믿었는데 넌 계속 나만 괴롭혔어. 도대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?
너는 나한테 잘못한 게 없어. 하지만 넌 내 눈에 거슬려. 너는 몸매며 학력이며 모든 게 나보다 좋아. 게다가 너를 아껴주는 남자친구까지 있고 난 그냥 너가 질투나.
너 이러면 수진이한테 얼마나 큰 상처가 될지 알아? 사과하든지 아니면 우리 다 같이 가서 따져보자.
싫은데? 살려주세요. 얘들이 절 밀쳤어요.
어떻게 너 같은 인간이 있을 수 있어? 내일 나는 이사 나갈 거야. 너 같은 인간이랑 한 집에 사는 건 정말 역겨우니까.
흥, 으아.
질투심으로 친구를 괴롭히는 주희의 행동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